안녕하세요. 50+ 디지털 놀이터 통통라운지 김영구 대표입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서 이 스마트폰 기초과정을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본 강의의 마지막인 여러분들이 가장 재밌어 하실 만한 6장 사진 및 동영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이 가장 크게 발달되어 있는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진과 동영상의 기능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겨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이 기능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과 또 사진을 기반으로 정보도 공유하고 또 아름다운 모습들도 추억에 남기실 수 있겠는데요. 이런 기능에 대해서 조금 하나하나 기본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진 찍기입니다. 사진 찍기는 카메라 모양의 애플리케이션이나 카메라 모양의 그림을 터치하시게 되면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 화면에는 카메라가 나오고요. 바깥의 모습이나 내 모습이 비춰지게 됩니다. 이 기능에는 스마트폰마다 카메라가 앞과 뒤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당황하지 마시고 나를 바라보고 있다면 바로 회전하는 동그라미로 화살표가 위아래로 들어가 있는 데를 터치하시면 다시 바깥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또 반대로 나를 찍고 싶은데 바깥 화면이 나와 있다면 서로가 맞물려 있는 화살표를 터치하시면 제 모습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시고 구도를 맞추시고 내가 찍고 싶은 것을 보시고 이 터치를 하시면 찰칵하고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찰칵하는 기능까지 찍히면 자동적으로 찍었던 화면이 갤러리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터치하시면 촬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찍어놓은 사진을 또 다시 보고 싶을 때는 메인 화면에 갤러리라고 돼 있는 화면을 터치하시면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들이 여러모로 나오게 됩니다. 이 작게 나오기도 하고요. 크게 하나씩 볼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요것은 그 화면의 밑에 보시면 터치해서 작게 보기도 되고 크게 보기도 되는 기능이 카메라 하단에 나와 있으니 스마트폰 하단에 터치를 해보시면 그 기능들을 하나씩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화면을 터치하시고 그 화면 자체를 보시면 그게 선택된 화면을 보게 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찍었던 화면에서 내가 정말 찍고 싶었던 건 작게 나오고 나는 전체 화면만 많이 나왔을 때는 이 카메라에 찍힌 사진을 확대나 축소를 해서 조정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손가락을 이용하셔서 화면에 대시고 위아래로 벌리시면 화면이 커지고요. 다시 좁히시면 화면이 작아지게 되겠습니다. 사진 자르기나 편집 기능이 기본적으로 스마트폰 내에 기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이 터치하시게 되면 모양이 가위 모양이나 아니면 펜 모양으로 나온 것을 클릭하시게 되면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그 편집 화면에 보시게 되면 밑에 회전 모양도 있고요. 좌우 대칭 모양도 있고요. 위아래 조정하는 기능도 있고요. 이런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쓰시는 것은 화면의 맨 끝을 잡으시고 위로 올리시게 되면 내가 확대하고 싶은 모양으로 화면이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다시 저장을 하시게 되면 이 편집된 화면이 저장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작았던 화면에서 다시 조정하시려면, 원상복구를 하시려면 다시 아래로 내려서 끌기를 하시면 됩니다. 또 화면 밖을 벗어난 나머지 부분들은 삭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방면, 내가 찍었던 사진이 잘못 찍혔더라도 편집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그런 사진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동영상 찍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능은 사진 찍기와 마찬가지로 카메라 모양을 터치하시게 되면 되고요. 밑에 보시면 사진이란 글자 옆에 동영상이란 글자가 있습니다. 그 글자를 가운데 오게 하셔서 그 동영상이 선택되게 하시면 가운데에 있던 카메라 터치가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그때부터 녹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 녹화된 장면은 다시 녹화 정지를 하기 전까지는 계속 녹화가 된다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화되는 것을 계속 녹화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고 터치를 하시게 되면 두 개의 화살표와 네모란 표시가 나옵니다. 이 네모란 까만 사각형 있는 원은 끝내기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동영상이 끊기게 되고 저장된 동영상은 갤러리에 화살표 모양의 몇 분 몇 초가 녹화되어 있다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30분이 되실 수도 있고 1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카메라의 용량이 적으면 저장이 다 안 되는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은 이런 식으로 저장되는 기능과 녹화되는 기능에서 카메라와 거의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갤러리에서 이 화살표 있는 화면을 터치하시고 다시 한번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 재생이 됩니다. 이 재생된 화면을, 동영상을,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동영상 재생 중에 마찬가지로 두 손을 가지고 대시면서 내가 보고 싶은 부분을 확대하실 수도 있고 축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 보기와 축소 보기 또 동영상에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동영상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동영상 자르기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버튼을 보시면 거기에 분명히 아까와 같은 편집, 가위나 볼펜 같은 표시가 되어 있는 그 그림을 터치하시게 되면 조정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은 전체적인 길이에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1분의 동영상을 30초로 만들 수도 있고 3분의 동영상을 10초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생각되는 부분만 남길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을 밑에 여러 카메라 필름들이 써져 있던 부분을 좌우로 움직여서 그 부분만 다시 저장을 하시게 되면 새로운 편집된 동영상이 저장이 되겠습니다. 이 기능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르신들께서 가장 좋아하는 기능이시고요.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녹화만 했지만 편집 안 해보신 분이 있다면 이 기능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더욱더 재미난 동영상으로 가족들과 추억을 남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동영상 자르기도 마찬가지로 갤러리에서 동영상 재생 시간이 짧아진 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분짜리가 5초짜리도 되고 30초짜리가 1초짜리도 되는 그런 짧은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역으로 짧아진 동영상 여러 개를 이어서 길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기능은 동영상이 있는 갤러리에서 화면을 선택하셔서 그 화면에 다시 길게 터치를 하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글자가 뜹니다. 그 중에서 만들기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짧아졌던 동영상들을 다시 하나의 긴 동영상으로 만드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개의 동영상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모두 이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 이어붙이신 동영상을 다시 짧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편집 기능이 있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또 넓어진 기능, 짧아진 기능을 저장을 누르시면 새로 편집된 동영상이 저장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짧게도 하고 길게도 하는데 모든 저장된 동영상들은 갤러리에 있으니 갤러리에 있는 것을 터치하셔서 확인하시면 짧아진 동영상, 길어진 동영상, 내가 새로 편집한 동영상을 여러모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만큼 또 짧아진 것을 길게도 하고 길게 한 것을 짧게도 하는 연습을 저희 50+ 디지털 플래너 분들과 실습 시간에 나눠보시면서 이 동영상 기능을 재미있게 활용하시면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영상 기능 중에는 또 정속도 있지만 두 배 빠르기 아니면 느리게 기능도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편집을 누르시고 속도 버튼을 클릭하시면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이런 식으로 속도가 나오게 됩니다. 1 곱하기는 똑같은 속도고요. 2분의 1 곱하기는 느리게입니다. 그리고 2 곱하기는 두 배 빠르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장을 누르시면 같은 동영상이 결과물에서 두 배 빨라지거나 아니면 느려지거나 이런 것으로 녹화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의 파일의 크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보내려고 했더니 용량이 너무 커서 전송이 안 된다거나 이런 메시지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동영상 화면을 위로 미시면 이 동영상의 파일 정보가 뜹니다. 이 파일 정보에 보시면 동영상에 찍은 날짜, 그 다음에 번호, 그리고 메모리 바이트가 몇 바이트냐라는 표시도 뜨고요. 또 화면의 화질 크기도 뜹니다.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이것을 활용한다면 동영상을 적절하게 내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변형하면 되는지를 제가 미리 알 수가 있는 기능도 있겠습니다. 이상 사진 찍기와 동영상 강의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이 스마트폰 활용 교육이 쉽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반복해서 계속 익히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정말 필요하신 기능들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50+ 디지털 플래너가 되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끝까지 강의 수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